대만의 상황이 심각합니다. 내전이란 표현이 전혀 과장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때문에 한국이 또 한 번 휘청일 수 있다는 전문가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대만은 정치적으로 안정된 나라가 아닙니다. 중국의 군용기와 함선이 대만 해협을 포위한 상황에서도 내부 갈등을 조율하지 못할 정도인데요. 이를 두고 서방 언론에서는 이러다 중국이 침략하기도 전에 대만이 먼저 무너질 거란 의견이 슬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러한 위기는 대만 스스로가 방조하거나 오히려 키운 감이 없지 않은데요. 도대체 대만은 왜 일촉즉발 전쟁의 위협 속에서도 정신을 못 차린 것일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골아 터질 것 같은 대만의 국론 분열 상황과 양안 갈등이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 니미츠호가 대만 영해에 들어섰습니다. 이는 두고두고 회자될 만한 이례적인 일이었는데요. 지난 오일 중국 전투기와 함정 수십 척이 대만 해협 중간선을 넘은 것에 대한 조치였습니다. 사실 같은 시간 중국 항모선단은 필리핀 인근 해역에서 대만이라는 가상의 적을 향해 대함, 대잠, 전자전 시뮬레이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중국 신화통신의 보도 내용에 따르면 이날 실탄을 탑재한 폭격기 에이치 식스 케이가 조기경보기, 섬멸기, 교란기의 지원 아래 대만의 중요 목표에 대해 여러 차례 모의 타격을 실시했으며 항공에서 대만을 봉쇄하는 공중봉쇄 훈련까지 마쳤는데요. 대만의 입장에선 미국과 중국의 항모전단이 자신들의 영해에서 긴박한 대치를 벌이는 상황이니 잔뜩 긴장할 법한 일입니다. 그러나 연례 행사처럼 반복되는 중국의 대만 포위 훈련에 무뎌진 것인지 일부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선 위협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대만이 이렇게 유유자적 한가로운 대응을 하는 이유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미국이란 뒷배와 자유민주주의의 든든한 백업 한국이 버티고 있기 때문인데요. 중국이 절대 대만의 영토를 포기하지 않을 거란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면서도 중국의 침공이 시작되면 대만의 독립을 지지하는 미국과 미국의 동맹국인 한국과 일본 역시 참전할 것이라고 자신하는 것입니다. 이런 근거 없는 자신감의 원인에 대해선 지난 이십이일 동아시아 연구원에서 대한민국 성인 천이십팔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엿볼 수 있는데요. 만약 중국과 대만이 군사적 충돌을 일으킬 경우 미국과 협력해 대응해야 한다는 대한민국 국민이 무려 육십사 점 오 퍼센트나 되었다는 통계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만 국민이 간과하고 있는 부분은 한국은 어디까지나 후방 지원 정도만 찬성할 뿐이지 직접적인 군사작전에 참여해야 한다는 의견은 이십이 점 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을 정도로 대한민국의 국론은 전쟁 개입 자체에 회의적이란 사실입니다. 자신들의 안보와 국방을 책임질 군사력은 당나라 군대 수준으로 유지하면서 미국과 한국 같은 우방국의 군사그늘에 무임승차하려는 대만인들의 생각은 외줄타기처럼 애처롭고 바람 앞에 등불처럼 불안하기만 합니다.
더구나 이번 중국의 무력 시위는 과거와 비교조차 되지 않을 만큼 대규모인데다가 훈련에 임하는 중국군의 분위기도 전과는 확연히 다른데요. 특히 대만국민당은 이번 포위훈련을 두고 사전에 중국 측과 모의했으며 최소 암묵적인 동의 의사를 보였을 것이란 분석이 충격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 대만의 독립을 인정하지 않고 대만에 대한 무력 도발 가능성을 열어온 중국이기에 이번 대만 분열은 대단히 위험한 정치적 빌미가 되고 있는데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를 분석한 중국은 어떤 식으로든 교훈을 얻었으며 이를 대만에 적용하리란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즈 트러스 영국 외교부 장관 역시 비슷한 의견을 피력한 적이 있는데요. 지난 유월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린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에서 트러스 장관은 중국 공산당의 시진핑은 푸틴이 그랬던 것처럼 오판으로 대만을 침략할 가능성이 크다라며 서방 세계에 경고했습니다. 여기에 원래 이천삼십 년 예정되어 있던 시진핑의 대만 침공 계획 역시 점점 당겨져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변경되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예측이 쇄도하며 국제사회에 불안감을 더하고 있는데요. 최근 폭스뉴스, 악시오스 등 외신에 따르면 중국 공산당은 대만 침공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시점까지 언급, 계획을 구체화하고 있다는 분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서방 국가들의 예상보다 빠르게 전쟁 준비에 들어갔다는 외신의 분석은 어떤 사실에 근거를 두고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대만의 총통을 새로 뽑는 선거가 이천이십사 년 앞으로 다가왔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의 유력 언론에 따르면 원래 중국의 계획은 이천이십사 년 총통 선거에 개입하는 방식으로 무력 도발을 감행한 뒤 인민해방군 건군 백 주년을 맞는 이천이십칠 년 이후 본격적인 침공을 통해 대만을 복속시키는 계획을 추진 중이었는데, 만약 이천이십사 년 총통선거에서 민주당이 승리하여 중국이 대만을 정치적으로 예속시키는데 실패한다면 지금껏 그래왔듯 무력을 사용해 대만을 침공, 자신들의 영토에 병합할 것이 확실시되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정계인사들 역시 이천이십사 년은 중국의 도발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큰 한 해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이는 이천이십사 년은 대만 총통선거에도 미국의 차기 대통령을 뽑는 선거 일정과도 겹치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올해 제이십 차 중국 공산당 전국대표회의에서 시진핑의 중국 국가주석 사면임이 확정된 가운데 대만 강경론자이기도 한 시진핑이 자신의 정치적 지지 기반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라도 대만 침공을 천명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이 미국 측의 예상입니다. 물론 중국에선 서방 측의 예측에 대해 반박하며 격앙된 반응을 내놓고 있는데요. 중국 글로벌 타임스에 따르면 신창 푸단대 미국학연구소 부소장은 중미 관계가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이런 대립적인 발언을 하는 것은 상당히 도발적이고 무모한 것이라며 이런 발언은 중미 관계의 전략적 불신을 악화하고 양국 관계를 해칠 뿐이며 대만에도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대만 민주당과 미국은 여전히 강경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으며 올 사월 중으로 미국의 대만 관계법 발표 사십사 주년에 맞춰 케빈 매카시 신임 하원의장이 대만을 방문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미 하원의장은 의회 연설을 통해 중국 특별위원회를 설치하겠다는 취지의 발언을 할 예정이어서 이에 대한 보복으로 중국의 무력 시위는 그 어느 때보다 과격해질 것이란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심각한 것은 대만 내부 상황입니다. 그동안 대만 국민은 중국의 관여를 반대하며 대만의 독립성 유지를 지지해왔는데 이런 여론이 지난 대만 총선에서의 국민당 압승으로 한 번에 뒤집혔기 때문입니다. 국민당은 지난해 십일월 지방선거에서 스물한 개 선거구 가운데 타이베이를 비롯한 열세 곳에서 압승을 거뒀는데요. 이 여세를 몰아 이천이십사 년 총통선거와 의회선거에서 승리해 팔 년 만에 정권을 교체하겠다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여론 역시 둘로 쪼개진 상황인데요. 중국인 퇴출이라고 적힌 피켓을 들고 오성홍기를 불태우는 시위대가 있는가 하면 바로 옆에선 반미구호를 외치는 단체들까지 아수라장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대만은 통일과 독립 문제뿐 아니라 과거 대만의 역사적인 이슈와 세대 간의 갈등, 이민자 문제 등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어 갈등은 쉽사리 봉합되지 않을 전망입니다. 그런데 대만의 내부 사정을 누구보다도 정확히 알고 있는 중국으로선 표정관리가 시급할 정도로 내전 직전의 상황을 흐뭇하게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마잉주 전 총통의 방중 당시 그는 중국에선 금기시되던 대만의 국호 중화민국이란 단어를 연속으로 사용했는데요. 이전까진 중국의 발작 버튼으로 불릴 만큼 금지했던 호칭을 아무런 제지 없이 사용했다는 점만 봐도 중국 공산당과 대만 국민당이 사전에 긴밀한 협의를 거쳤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즉 중국 측 입장에선 마잉주 전 총통이 중국이 말하는 하나의 중국을 인정한 만큼 그가 언급한 중화민국이란 단어 역시 용인했다는 것인데요. 지금 대만인들은 이 문제를 두고도 국민당을 옹호하는 여론과 민주당을 지지하는 여론이 나뉘어 치열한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재미난 점은 대만 국민 대다수가 자신이 중국인이 아닌 대만인이라고 생각하고 국민의 팔십이 퍼센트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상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조차 국론이 분열되었다는 것은 전쟁의 공포에 지친 대만인들 또한 상당수이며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중국과 평화협정에 찬성한다는 것인데요. 대만 국민당은 이 점을 정확히 노려 갈등을 표면화, 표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세계 역사에 비추어 봤을 때 대만이 겪는 내부적인 갈등은 언제나 강국의 침공 빌미가 되어왔는데요.
그러나 대만 정계는 이런 갈등을 봉합하고 화합으로 나갈 생각보다 정쟁을 이용해 정권을 차지하려는 데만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대만 정부나 야당인 국민당까지도 혐한 여론을 자신들의 유리한 쪽으로 해석, 표심을 얻는 용도로 국민을 선동하고 있는데요. 내수 규모가 작은 대만 경제의 불안 요소를 건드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만과 경쟁관계인 한국 기업 때문에 대만 경제가 어려워지고 경기 침체가 이어지고 있다는 혐한 여론을 이끌고 있습니다. 중국 의존도가 사십 퍼센트를 넘는 대만의 산업구조상 우크라이나 침공과 대만 포위 작전이 겹친 지금은 그 피해가 집중될 수밖에 없음에도 대만 여론은 이 사태의 주범을 한국 탓으로 돌리는 이해할 수 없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불행하게도 친중 일변도의 국민당이 총선에 압승했다는 사실은 대만 국민이 뭔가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으며 선동과 여론전이 성공했음을 알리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대만은 천구백사십구 년 중국 내전 이후 현재의 대만 땅으로 건너와 자리를 잡은 이후 현재까지 중국과 관련된 정치, 경제, 문화적 갈등이 지속되고 있으며 여전히 과거에 묶여 친중, 친미, 친일로 파가 나뉘어 싸우고 있습니다. 이번 포위훈련으로 인한 긴장 역시 지역 안보는 물론 국제사회의 권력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대만은 한국과 가까울 뿐 아니라 미국, 일본 등 우리의 동맹국들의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긴장감이 감도는 대만과 중국은 우리가 항상 예의주시하고 전쟁에 대비해야 하는 이유와 본보기이기도 한데요. 대만의 위기가 경쟁관계에 있는 한국의 산업 분야에 일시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이러한 지정학적인 갈등은 중장기적인 면에서 손익계산서상의 막대한 피해와 정세 불안을 일으킬 것이며 대한민국이 처한 위기 상황을 더욱 심각하게 만드는 도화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